주의! 이 리뷰는 지극히 주관적이고 지극히 하린이스럽습니다. 여기 한 요새가 있습니다. 역겨운 냄새와 스산한 분위기, 그리고 끔찍한 창조물들이 배회하고 있어 여행자들의 발길이 끊긴 곳이죠. 자신의 강함을 시험하거나 숨겨져 있다는 보물을 노리는 treasure hunter 외에는 근처에 가는 것조차 두려워하는 이곳, 바로 낙스라마스입니다. 낙스라마스는 와우 오리지널의 마지막 던전입니다. 던전 초창기에는 극악의 난이도로 악명이 높았고, 그래서 이 던전을 클리어한 사람은 상위 1%라는 찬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와우를 해본 적이 없어서 허허. 2014년 7월 23일 하스스톤에서 이 낙스라마스를 모티브로 한 모험 모드가 전세계에 동시 업데이트됩니다. 세계관 자체가 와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하스스톤이고, 와우 오리지널에서 낙스라마스가 제일 악명이 높았으니 어쩌면 낙스라마스가 첫 모험 모드가 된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을지도 모르겠군요. 낙스라마스 모험 모드는 역시 와우의 낙스라마스 던전과 같이 4개의 지구와 보스인 켈투자드의 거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와우의 낙스라마스 던전을 생각하며 어머, 챕터가 5개나 된다고? 이건 꼭 사야 돼! 라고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이 시대의 진정한 흑우입니다. 네. 왜냐하면 하스스톤의 이 모험 모드는 볼륨이 쥐똥만큼 빈약하거든요. 우선 가장 메인이 되는 일반 지구를 살펴보자면 맥스나가 보스로 등장하는 거미지구, 로데브가 보스로 등장하는 역병지구, 4인 기사단이 보스로 등장하는 군사지구, 타디우스가 보스로 등장하는 피조물지구, 마지막으로 켈투자드가 보스로 등장하는 서리고룡 둥지. 이렇게 챕터가 5개로 구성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봤자 다 합쳐도 15라운드입니다. 그럼 각 라운드마다 즐길 컨텐츠가 풍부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보통 클리어하는 시간은 일반 대전과 비슷합니다. 아, 저는 제외요. 그리고 직업별 도전과제. 이건 역시 볼륨은 형편없습니다. 그냥 직업 연습 모드의 아주 약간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택된 직업에 주어진 카드들로 상대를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핵심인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게 뭐 그렇게 대단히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하스스톤 좀 해봤고 카드들의 메타에 대해 어느 정도 안다 그러면 그냥 깹니다. 아주 쉬워요. 저 같은 하린이들도 조금 해보다 보면 공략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아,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으로 영웅 난이도. 이건 제 기준으로 도저히 깰 수 없는 구간인데 뭐 돌크리트 분들이라면 쉽게 깨지 않을까요? 이건 제 능력 밖이라 뭐 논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25,000원이라는 금액을 생각하면 적당하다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볼륨입니다. 그런데 이런 조루 볼륨을 출시할 당시에는 이거를 몇 주에 걸쳐 나눠서 공개했다니 정말 으썸하네요. 뭐 그래도 나름 재미는 있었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한 카드들, 처음 보는 다양한 메타들, 그리고 그것을 공략해나가는 하린이의 노력, 거기다 보상으로 주는 카드들까지. 아, 물론 야생에서밖에 못 쓰죠. 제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던 컨텐츠였습니다. 배울 점도 있었고요. 이게 뭐냐! 25,000원이 아깝다! 이걸 사느니 차라리 카드팩을 샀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혹은 아, 저거 궁금한데 지르기에는 돈이 아깝고 어쩌지? 라는 하린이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모짜의 낙스라마스의 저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7시 유튜브 업로드 coming soon.